오늘 우리가 은혜 나눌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Cried out to the God. 그 성경 말씀은 역대상 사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오늘 십 절 말씀에 보면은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이나 어, 지역의 이름은요, 어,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 인명은요, 지어주는 사람의 어, 바람을 반영한 이름이 아주 많고, 어, 지명은 그 지역의 어, 특징을 담고 있습니다. 저는 제 아버지가요, 제 이름을 지어줄 때에 어, 형통한 별이라는 그 의미의 어, 형규라고 지었는데, 어, 형통할 형자, 별규자. 그 덕에 제 삶은 아주 형통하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제 아이들의 이름을 지어줄 때에 믿음의 바람을 반영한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라고 해서 원래 저희 집안 그 임씨 집안에 이게 돌림이 있는데 그걸 쓰지 않고 슬기지자, 그 지혜지자를 써서 거기에다가 이제 뒤에 이름을 붙였습니다. 헌, 영, 혁, 원. 어, 하나님의 법대로 살아라 그래서 법헌자 써서 지헌, 그 다음에 지영, 하나님께 영광 돌려라 그래서 영자, 영화 영자 썼고, 그 다음에 혁은 빛날 혁자, 어, 하나님의 지혜로 어, 빛나라, 어, 하나님의 지혜 빛을 발하라 그래서 빛날 혁, 지혁, 그 다음에 어, 지혜의 으뜸이 되라 그래서 으뜸원자를 써서 어, 지원, 이렇게 지었습니다. 이 이름들은요, 어, 제 기도의 마음을 담아서 어, 지은 어, 이름들입니다. 그리고 제가 봐서는 그 각 지역의 어, 지명들을 보면요, 그래서 지명을 보고 땅을 사거나 이래도 많이 도움이 됩니다. 그, 어, 그 지명대로요, 그 나중에 미래가 그렇게 어, 되는 것을 제가 봅니다. 그 제가 살던 데도 그, 어, 그 만옥골이라는 데가 있었는데, 옛날에 만옥골은커녕 거기 공동묘지였어요. 그런데 지금은 이제 말 그대로 만옥골이 되었고, 그 다음에 울진도요. 울진도 저는 점점 잘 될 거로 보는 게 뭐냐면, 울진이라는 그 이름이 빽빽깔 울의 보배 진짜입니다. 그래서 보배가 빽빽한 동네, 어? 어, 어떻게 보면 이름을 참 잘 지었는데, 그 각 지역의 이름 보면요, 아주 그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그 길을 가다 보면 그 마을 이름, 그 지명을 보고서 어, 저게 한자로 어떻게 표현했을까? 이렇게 봅니다. 그럼 거의 다 맞아요. 그 지역의 특징을 어, 묘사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뭐 그 오늘 보면은 이제 야베스라는 그 인물이 등장합니다. 그 이름의 뜻은요, 어, 수고로이 낳았다. 어, 좀 번역해서 좀, 어, 좀 마음에 와 닿지 않는데 영어로 표현하면요, I gave birth to him in pain, in pain. 고통 중에 낳았다. 고통 중에 낳았다. 그래서 뭐 여자들이 어차피 애 낳을 때는 고통이죠. 그 고통 얘기하는 게 아니고 그 살아가면서 아주 고통스러운 그런 그 삶을 살면서 이제 이 아들을 낳은 거예요. 이 아들을 낳으면서 어머니가 하필이면 또 야베스로 이름을 짓습니다. 좋은 이름을 지으면 되는데 그 야베스라는 이름을 짓습니다. 결코 제가 봐서는요, 좋은 이름이라고 생각되지 않는 이름입니다. 하지만요, 야베스는 뭐라고 표현했냐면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고 합니다. 한 배에서 나오지만요, 즉 우리 지금 애들도 우리 자녀들도 그러는데 한 배에서 나오지만 다 다릅니다. 자기 특징도 있고 그러는데 그의 형제보다 귀한 자라. 그럼 그의 형제보다 귀하게 되려면 어떻게 되나요? 우리가 요셉만 봐도 알아요. 요셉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꿈꾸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그 형제들을 열한째로 태어났는데 그 형제들을 사실은 통솔하잖아요. 근데 야베스도 같은, 여기 보면요, 성경에 나오는 야베스는요, 어디 뭐 조상이 누군지도 모르고 갑자기 튀어나오는 이름입니다. 어? 성경에 멜기세덱이라는 그런 그 제사장도 등장하는데 아브라함이 전쟁을 치르고 돌아올 때에 멜기세덱이라는 제사장이 와서 축복하고 아브라함한테 십일조를 받아갑니다. 갑자기 멜기세덱이 나타난 것처럼 이 야베스가 딱 등장하는데 길 없어요. 다른 성경 구절에 야베스라는 이름도 없는데 여기에 표현하면은 이 사람의 이름이라는 뜻하고 그 다음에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고 어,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름이 좋고 나쁘고가 성공을 좌우하지는 않습니다. 그 당사자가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합니다. 이름값을 하려면요, 결국 그만큼 노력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야베스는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결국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습니다. 과연 야베스의 기도는 어떤 기도였을까요? 야베스의 기도는요, 첫 번째, 나의 지역을 넓혀달라고 하였습니다. 오늘 본문 십 절 말씀에 보면은 야베스는 그의, 어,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그래서 여기에 보면요, 지역을 뭐라고 표현했냐면요, territory라고 그랬어요. Territory. 응? Territory. 어, Jabez cried out to the God of Israel, Oh, then you would bless me and enlarge my territory. Enlarge my territory. 나를, 나의 영역, 나의 지역을 확대해 달라는 거예요. 크게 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쉽게 말하면요, 그 그냥 한 지역에 살던 사람이요, 그 큰 물에 가서 이렇게 어떻게 보면 유명해지는 것과 같습니다. 제가 이제 그런 표현을 해요. 저는 뭐 서울 출신이라 좀 그런 표현을 잘하는데, 아, 촌놈들 나와서 출세했다. 제가 제 친구들한테도 그래요. 막 지방 저 구석 있잖아요. 그런 데서 살다가 이제 전국구 인물이 된 거예요. 서울 와서 공부하고 이제 뭐 어디나 활개치고 다니는 그런 표현이에요. Enlarge my territory. 나의 지역을 넓혀. 근데 고향에서 태어나서 그냥 거기가 평생 거기만 살다 죽는 사람들이 있어요. 제가 미국 교육 갔을 때 물어본 게 있어요. 그 할머니들 물어봐서 다른 나라 물어보면 잘 몰라요. 그 사람들은 거기 태어나서 거기만 평생 사는 거예요. 미국에도 그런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나라는 너무나 잘 살고 좋은 조건이 됐기 때문에 해외여행도 많이 하지만요, 해외 한 번도 못 돌아, 못 가고 돌아가신 분들 많아요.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도 해외 한 번도 못 보고 돌아가시고, 응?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전 세계를 돌아다니잖아요. 응? 그래서 이 지역을 넓혀달라는 것은요, 어디서든지 길이 막히지 않도록 도와주기를 간구하는 것입니다. 응? 이게 뭐냐면요, 어떤 내 이 지역, 지경 이것도 얘기하지만 뭐예요? 내가 하는 일, 이것들도 막힘이 없이 해달라는 겁니다. 그러잖아요. 그 사람이 가는 길은 바로 길이 된다. 그 사람이 가는 곳에는 다 잘 된다. 이런 뜻이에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요, 그 사람이 갔을 때 그 조직이 살고, 그 사람이 갔을 때 그곳에 길이, 새로운 길이 열리고 그곳이 번영해야 돼. 번영. 근데 그 사람이 가면 거기 조직이 이상해지고 그 사람이 가면 이상해진다 그러면은요, 그 문제가 있는 거예요. 문제가 있어요. 고통의 아들인 야베스는요, 기도를 함으로써 다른 형제보다 더 존귀하고 명, 명성이 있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럼 다른 형제보다 더 존귀하려면 어떻게 돼야 되나요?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안에서 서 있는 거예요. 암만 자기가 똑똑하게 태어나고 똑똑하다고 머리가 아이큐가 좋다고 나와도 결국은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라는 사람을 따라갈 수가 없어요. 공부는 우리가 엉덩이로 하는 거라잖아요. 저도 아이큐는 별로 안 좋은데 제가 고등학교를 수재, 수재들만 모이는 학교를 다녔는데 이게 완전히 가니까는요, 아이큐들이 너무 좋아. 그런데 저는 그래도 계속 상위권에 있었어요. 뭐냐? 엉덩이로 공부하는 거니까. 시간을 아껴서 다른 애들 놀 때 나는 공부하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그런 사람이 나중에 성공합니다. 왜냐하면 머리가 좋다고 딴짓해요. 땀, 잔머리 굴려요. 그러다 보면요, 꾸준하게 이렇게 가는 사람이 없어요. 대학 교수들이요, 머리 좋고 뭐 아주 뭐 공부가 특출나게 잘하는 사람이 대학 교수를 하지 않더라고요. 그냥 학위 과정 꾸준히 하고, 그냥 제가 봤을 때는 뭐 아주 특출나지도 않은데도 대학 교수가 되려면 그렇게 해야 돼요. 꾸준하게 박사과정을 하려면 한 대도 박사에서 오래 빨리 주지도 않잖아요. 그럼 박사까지 받고 자기 또 강의 경력도 늘리고 해야지 교수가 돼요. 그런데 이 잔머리 굴리는 사람, 빠른 거를 좋아하는 사람, 이런 사람은요, 그 과정을 못 합니다. 그 과정 못 버텨요. 진정과 간절함으로 드리는 기도는요, 응답받음을 알 수 있습니다. 고통의 아들이라고 했던 야베스가 이름을 그렇게 지었는데 야베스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응답하셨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응답하셨어요. 그 진정과 간절함으로 드리는 기도는요, 응답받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한테 기도한다는 자세로 살아야 돼. 항상. 내가 내 멋대로 내가 생각을 해서 내가 이거 좋을 거라고 생각하면요, 제가 봤을 때는 다 잘못된 거예요. 왜? 처음부터 시작이 잘못됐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그런 얘기 많이 합니다. 우리 결혼할 때 배우자들 찾을 때도 신앙생활 하는 사람을 찾아서 해야지, 괜히 엉뚱한 짓 사람은요, 다 시간만 낭비하고 돈 낭비하고 나중에 남는 거 하나도 없어요. 왜? 엉뚱한 데 돈 다 썼거든요. 하다못해 자기 가족들, 자기 내 동생들한테, 우리한테도 돈 안 쓰면서 엉뚱한 사람한테 돈 다 써버렸어요. 왜? 내가 처음에 길을 잘못 들었거든요. 내 생각으로 이렇게. 지금 제가 보니까 주위에 벌써 제 나이에 벌써 이렇게 타계하는 사람도 있고요. 벌써 배우자도 타계하는 사람도 있고. 참 보면요, 쉽지가 않아요, 살아가는 게. 아, 어떻게 벌써 이 젊은 나이에 이럴까. 그런데요, 하나님은요, 우리 부르실 때, 하나님 부르실 때 우리는 다 가야 됩니다. 음? 제가 어제만 해도 좋지 않은 소식을 세 군데, 세 군데나 들었어요. 근데 나이도 마흔도 안 된 사람이 이제 세상을 떠나가야 될 준비를 하는 사람도 있어야 되고, 참 이런 거 보면요, 그런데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요, 내가 몇 세에 떠나건 내가 이 땅에서 내가 사명을 다했으면요, 좋습니다. 우리 이선아 사모님 뭐, 아, 나도 빨리 천국 가면 좋겠다. 우리 하나님 잘 믿고 준비하는 사람들은요, 내가 이 세상 떠난 거 두렵지가 않습니다. 왜? 더 좋은 천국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이죠. 그렇지만 이 땅에서 하나님이 나한테 부여하신 사명은요, 잘 감당하다 가야죠. 이 땅에서 한번 마음껏 놀아보자, 이런 식으로 하다가 가면요, 하나님한테 책망받습니다. 천국의 상도 없고요. 모르죠. 잘못하면 또 지옥도 가고. 얼마나 불쌍합니까? 야베스의 기도는요, 다윗의 기도처럼 명쾌하게 요구하는 기도입니다. 자기의 필요한 것을 돌려 말하지 않고 정확하게 이야기합니다. 자기의 지역을 넓혀달라고 말입니다. 지역이 넓어진다는 것은요, 부와 명예, 영향력 등 거의 모든 것이 늘어나는 것입니다. 요즘 우리나라에서 괜찮은 투자가 바로 뭐예요? 부동산 투지, 토지 투자입니다. 되게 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정치인들 지금 이제 청문회 하잖아요. 저거 내가 이제 장관 된다고 다 보는데 뭐예요? 다 부자 된 사람들이요. 거의 땅 사놓은 사람들이에요. 땅. 응? 땅 사놓은 사람. 부동산 투자예요. 아주 넓은 지역에 걸쳐 있는 땅을 갖고 있는 사람은요, 부자입니다. 부자. 어? 자기 때 빛을 발하지 못하더라도 자기 다음 세대 때는 빛을 발해요. 근데 거의 다 자기 때 빛을 발해요. 정치인도 직급에 따라서 관할하는, 관할하는 지역의 범위가 다릅니다. 면 단위를 책임지는 면장, 군 단위나 구를 책임지는 군수나 구청장, 시나 도를 책임지는 시장이나 도지사, 또 한 나라의 부서를 책임지는 장관, 그리고 나라 전체를 책임지는 대통령 등 지역이 넓어질수록요, 영향력이 달라지고 권력과 명예도 달라집니다. 저는 왜 대통령 되려고 그랬는지 알았어요. 어? 제가 회사 근무할 때 대통령이 오늘 때는요, 준비하는 게 거의 한 보름 동안 준비합니다. 그 한 사람 오는 걸요, 준비하는데 문도 못 열게 하고 뭐 아주 다 밀봉하고 실링 다 하고 대통령 하나 움직이는 거예요. 그렇게 준비를 합니다. 그래서 대통령 되면요, 그 명예가 많잖아요. 바로 enlarge my territory 이렇게 어? 야베스가 기도한 건요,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이런 목표를 갖고 한다면요, 하나님께서는 충분히 들어주십니다. 그런데 내가 날 잘 먹고 잘 살고 내 명예를 이 땅에서 떵떵거리고 살다 죽으려고 하면 그건 바른 게 아니죠. 하나님이 주시지도 않을 겁니다. 주면은요, 그 사람은 백발백중 타락합니다. 백발백중. 잘못된 길로 갑니다. 마귀가 좋아하는 길을 가게 되죠.
어떤 사람은 기도할 때에 그런 세상적인 기도를 하면 어떻게 하느냐고 하는데 하나님은요 다 아셔요. 그래서 우리가 솔직하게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아시죠? 하나님 아시죠? 이런 기도가 아니고 어떤 사람은요 어떻게 그렇게 작은 것까지 하나님한테 달라고 기도합니까? 제가 봐서는 그 사람 교만한 사람이에요. 일거수일투족 모든 것을 하나님께 아뢰고 달라는 거, 이것이 바람직합니다. 저는요 다윗의 기도를 보면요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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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이런 생각할 때가 많아요. 저놈 손 좀 봐주십시오. 이런 기도까지 하잖아요. 저놈 날 괴롭히는데 저놈 손 좀 봐주십시오. 어? 얼마나 멋있어요. 하나님 저놈 손 좀 봐주십시오. 응? 다윗은요 실제 자기를 괴롭히던 사울이 옆에 자기가 칼로 찌르면 죽을 그런 옆에 와 있는데도 안 죽였어요. 왜? 하나님이 기름 부은 사람이라고. 그러면서 하나님, 하나님이 알아서 하세요. 하나님이 알아서 하세요. 저도요, 그 다윗의 기도를 통해 다윗의 그 삶을 보고 저는 항상 느낍니다. 내가 손을 볼 수도 있지만 내가 손을 보면 죄가 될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내가 책임져야 되잖아요. 하나님이 정리하십시오. 하나님이 정리하십시오. 기도는요, 자기가 필요한 것을 솔직히 아뢰는 것이 좋습니다. 야베스나 다윗처럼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지금 우리나라 이제 결혼 적령기도 다 넘기고 막 이제 옛날에는 우리 나이 삼십 넘기면 뭐 난리가 났었는데 요즘은 그 혼인 어떻게 보면 시기가 좀 늦어지곤 하는데 우리가 모든 걸 놓고 기도해야 됩니다. 특히 배우자는요, 진짜 중요해요, 배우자. 어? 기도를 안 하고요, 기도를 안 하고 가는 것들은요, 백발백중 나중에 두고두고 속 썩습니다. 응? 하다못해 작은 거 하나라도 기도하는 자세. 오늘 야베스가 기도하는 거 하나님이 응답하셨잖아요. 두 번째로 야베스의 기도는요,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해달라고 하였습니다. 오늘 본문 십 절에 보면 Let your hand be with me and keep me from harm so that I will be free from pain. 야, 이게 명쾌하게 기도했어요. 남이 보면요, 우리 신앙생활 잘한다고 믿음 좋다는 사람은요, 어떻게 그런 걸 기도해? 어떻게 그런 걸 기도해? 하나님이 다 알아서 주시는데, 생각해보면요, 야베스는 아주 그 세상에서도 그 집안을 보면 형편없는 집안 같고, 그죠? 엄마가 그 고통 중에 겨우 낳았는데 그 형제들보다 그나마 낫대요. 그런데 뭐로 나아졌느냐? 신앙생활을 잘한 거예요. 응? 나를 도우사, 하나님이요, 나를 도우사, 나로 이 환난이 있는 거예요, 지금. 환난. 나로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우리가, 저는 그 인사를 많이 하는데 샬롬, 여호와 샬롬, 상당히 좋은 이름입니다. 샬롬이 뭔가요? 평안. 응? Peace be with you. 마음에 평안이 있으려면요, <laughs> 뭐가 없어야 돼요? 근심이 없어야 돼. 환난이 없어야 돼. 마음에 평, 평안이 있으려면 없어야 돼, 이게. 하나님한테 이걸 정확히 도와달라고 하잖아요. 이렇게 해달라고. 우리 삶에 문제가 생기면요, 환난이 있고 근심이 있습니다. 이 모든 문제를 벗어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야베스처럼 문제 해결을 받습니다. 끊임없이 하나님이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환난 중에 신앙으로 극복하고 근심이 없게 되기를 구하는 것입니다. 기도의 응답은요, 신앙의 기도가 불행의 분깃도 물리치는 강력함이 있음을 알려줍니다. 저가요, 가만히 있을 때 어떨 때 마음이 답답하고 막 그럴 때가 있어요. 어, 무슨 일이 있을까? 그러면서 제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거 불행한 일 생기나요? 하나님 막아주세요. 우리 신앙의 사람들 이런 얘기 많이 해요. 저 사고 나려고 막, 막 그러고 있는데 집에서 어머니가 기도했던가 할머니가 기도했던가 집에 누가 기도해서요, 모면할 때가. 좀 저는 그 느낌이 좀 이상하다 그러면요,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러면서 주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더러운 영들 우리 집안에 우리 교회 가족들한테 접근하지 못할지어다. 선포. 그래서요, 불행의 씨앗도 다 제거해 주는 것이 바로 기도의 힘입니다. 이것이 바로 기독교의 기도 만능을 우리에게 증명해 줍니다. 어제 우리 임지혁 전도사님 뭐, 어? 점치는 얘기하다가 뭐 무당 얘기하다가 그거 뭐 말할 것도 없어요. 우리 하나님 믿는 사람 기도하면요, 제일 무서워하는 게 Jesus Christ입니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면은요, 귀신들이 굿이 안 돼요. 무슨 굿이 돼? 귀신들이 다 도망가는데. 귀신을 초대해서 어? 그 힘을 발휘하는 건데 귀신이 안 오는데요, 뭐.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렇게 대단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렇게 대단해요. 삼위일체 하나님이 계시면요, 어떤 모든 잡신들 아무것도 못합니다. 아무것도. 우리에게 환난과 근심이 생기게 되면 이것을 피할 길은 기도하여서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것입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우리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야베스가요, 형제보다 존귀하게 된 것은 그는 기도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공부 잘했다, 뭐 누구 말 잘 들었다 얘기 안 해요. 뭐예요? 기도하는 사람이었다. 하나님한테 기도하는 사람이었다.
참으로, 참으로요, 야베스는요, 훌륭한 신앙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언약의 하나님을 복의 근원으로 고백하였으며 참된 존귀의 길은 오직 하나님께 달려있다고 믿고 그분께 도움의 손길을 간구하였습니다. 존귀 여김을 받는 신앙인은요, 기도하는 신앙인입니다. 진정 위대한 신앙인은 많이 기도하는 자입니다. 우리가 예배 드릴 때도 교회에 딱 들어오면요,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어느 장소 가든지 처음에 기도하고 시작하세요. 너 친구 만나러 가서도 친구 집에 가면요, 그 축복 기도해 주세요. 앉아서 잠깐 일 분이라도. 이게 습관이 돼야 돼요. 기도 안 하는 습관이 안 되면은 아침에 나도 기도 안 하고 저녁에 잘 때도 기도 안 하고. 기도는요, 어디 골방에서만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다니면서도 기도하고 잠깐 앉아서도 기도하고 밥 먹을 때도 이거 먹을 때도 기도해야 돼. 어떤 분은 그래요. 저번에 우리 여기 울진의 법무사 친한 분이, 어유 뭐 물 드시면서도 기도합니까? <laughs> 자기는 삼만 원짜리 이상 먹을 때만 기도한대. 내가 웃었어요. 물 먹을 때도 기도해야지. 너무나 감사하잖아요. 물 먹는 사람, 물 못 먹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에서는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십팔 장 십구 절에서는요, 땅에서 합심하여 기도하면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이루어 주신다고 하십니다. 다니엘이요, 뭐, 다니엘이 뭐 때문에 존귀하게 됐나요? 다니엘은 하루 세 차례 기도했잖아요. 기도 시간에. 다니엘 하면요, 기도의 대명사입니다. 다니엘. 그죠? 그리고 사무엘 엄마 한나가 기도해서 사무엘 낳았잖아요. 그래서 옛날에요, 차, 차 이렇게 보면은 어린애가 이렇게 기도하는 거가 그게 사무엘입니다. 사무엘. 한나는요, 기도의 어머니가 낳은, 응? 이스라엘의 아주 뭐 최고, 어떻게 보면 사사냐, 최고 사사, 사무엘. 그리고 안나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안나라는 사람은요, 그 누가복음 이 장 삼십칠 절에 나오는데, 또 아셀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 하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 일곱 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고 팔십사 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이 안나가요, 예수님을 만납니다. 기도해서요. 내가 하나님 이 땅에 떠나길 때까지 내 주님을 만나고 싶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고요. 아, 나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다. 이, 이 당시에 팔십사 세가 됐던 분이에요. 기도의 사람들은요, 기적이 일어납니다. 기도의 사람들은. 그리고 사도 바울이 존귀하게 됨도 뭐예요? 모두 기도로 된 것입니다. 사도 바울.
또한 솔로몬의 영광도 뭡니까? 기도로 된 거죠. 갈멜산에서 엘리야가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 죽인 것도 뭐예요? 기도의 힘입니다. 기도의 힘. 여호와 하나님 도우소서 하는 기도의 힘. 기타 성경의 위대한 인물도요, 다 기도로 된 것입니다. 저는 항상 얘기합니다. 기도할 때. 다윗도 얘기하지만 에이브럼 링컨, 그 대통령이 돼서요, 모든 일을 처음 시작할 때 기도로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천오백십칠 년 마르틴 루터는요, 비텐베르크 교회문에 구십오 개 조항의 개혁 서문을 붙여서 종교개혁의 포문을 열었습니다. 당시 평범했던 그가 어떻게 절대 권력의 교황의 세력과 맞설 수 있었을까? 루터는요, 그것이 기도라고 말합니다. 만일 내가 새벽에 두 시간 이상을 기도하지 않았다면 그날의 승리는 마귀에게 돌아갔을 것이다. 나에게는 너무나 할 일이 많았다. 그러나 날마다 세 시간 이상 기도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은 없었다. 이 당시는요, 교황한테 엉겨붙으면 바로 죽습니다. 뭐 화형당하고 막 그런데요. 루터는요, 이걸 기도로 이겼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는 지금 개신교가 있는 거예요. 지금 보면 캐톨릭 많이 타락했잖아요. 캐톨릭 보면 너무 인위적인 게 많고, 어? 이제 어떻게 보면 예배, 예전도 보면요, 이제 딱딱해 형식적인 게 너무 많아요. 그런데 우리 개신교도들은요, 기도하는 사람들 막 병치료도 되고 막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성령의 역사가 있습니다. 조지 뮬러 목사님은 기도의 응답을 오만 번이나 받았다고 합니다. 우리는 기도의 응답을 몇 번 받았습니까? 저도 어릴 때부터 기도의 응답을 카운팅해 보니까 적어도 나는 오천 번에서 만 번, 만 번은 받았다. 오천 번에서 만 번 이상은 받았다. 지금도 내가 보니까요. 근데 계속 기도하는 사람은요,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기도의 응답이 많아지죠. 기도를 안 하는 사람은 기도의 응답이 없죠. 안 믿고 기도 안 하는데 뭐. 자기가 다 하려고 그러는데. 자기가 머리 굴려서 하려고 그러는데. 응? 우리는 몇 번이나 기도의 응답을 받았습니다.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이 응답을 더 많이 받게 됩니다. 기도하지 않는데 어떻게 기도 응답을 받겠습니까? 기도는 우리의 안식이고 빛으로 인도합니다. 우리 할렐루야 축구선교회 가족은 만능의 열쇠인 기도를 잘 활용하셔서 바라는 일들이 주 안에서 잘 이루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